31살 을해생 돼지띠, 내 욕심으로 해서 남의 것까지 뺏어오려고 하지 말고 프로젝트를 했을 때 그런 내가 하지도 않은 부분을 내 이름을 넣는다든지 왕따가 될 수도 있고 팽을 당할 일이 생길 수 있거든요. 43살 계해생 돼지띠 분들 같은 경우는 일이 됐든 사업적인 부분에 있어서 너무 무리하게 추진을 하지 마라. 내가 뭐 사업체를 하고 있다고 하면 금전을 잃어버리든 사람을 잃어버릴 수가 있거든요. 그리고 신해생 돼지띠 분들 같은 경우는 뭐냐면 더 밑으로 치달을 수 있는 해운년이거든요. 너무 이렇게 나를 놔버리면 안 돼. 나를 놔버렸을 땐 더 밑바닥으로 떨어질 수 있거든요. 나를 채찍질해서 좀 더 올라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67 기해생 돼지띠, 내년까지는 조금 몸수를 조심해라. 그 몸수로 치이는 가운데 있어서 집안의 식구는 늘어날 거예요.